안녕하세요. K입니다. 전에 소개시켜드렸던 물건 결과랑 또 앞으로 진행될 물건 한 두 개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전에 소개시켜 드렸던 물건 중에 2022 타경 524985 인천 서구 마전동에 있는 그 당하 3차 풍림아이원 아파트였죠. 1층이었고 이게 재매각이어서 보증금이 20%부터 시작됐던 물건입니다. 이제 이게 9월 4일 날 이제 입찰을 돼서 69.84% 이제 매각 금액이 2억 2천만 원에 매각이 됐어요. 16명 들어와 가지고 실수요자 같은 느낌도 드는데 재매각임에도 또 1층임에도 생각보다는 좀 많이 들어왔습니다. 이전에 저도 경매할 때, 아파트 경매할 때 1층을 나름대로 선호했어요. 1층이면서도 동 위치에 따라서 사생활 침해도 안 되면서 아주 괜찮은 1층이면서도 또 1층을 또 선호하는 그런 또 사람들이 또 수요층이 따로 있거든요. 물론 위에층보다는 수요층이 조금 얇긴 얇지만 이게 경매로 낙찰받을 때는 1층이 사람들도 덜 들어오고 그러니까 또 낙찰 금액도 상당히 좀 낮아서 나름대로 좀 매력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 경매할 때는 1층도 상당히 좀 선호했던 편입니다. 평수 넓은 1층을 선호했어요. 그래서 2억 2천이면은 잘 받았다고 생각합니다. 네, 축하드립니다. 두 번째 물건은 이것도 인천 서구에 있는 아파트인데 이제 2022 타경 528975 이거 24명이 들어가 가지고 이게 71.5%에 3억 2,175만 원에 낙찰됐어요. 이거는 초역세권에, 왕길역 초역세권에 있는 아파트라 나름대로 선호를 많이 했다고 생각합니다. 잘 받으셨어요. 이 정도면 축하드립니다. 그건 이제 앞으로 진행된 물건에 대해서 이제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 물건은 2022 타경 70833, 경기도 고양 일산 서구 대화동에 있는 거예요. 대화역 바로 초역세권에 있습니다. 그 상점마을 10층에 소재해 있고, 이게 이제 건물 면적이 45제곱미터, 약 13.7평 정도밖에 안 되고, 대지권은 그래도 한 10평 정도 나옵니다.
이 이제 대화역 쪽이 일산 쪽에서는 이제 앞으로 사실은 중심이 대화역 쪽으로 분명히 옮겨갈 것이고, 워낙 배후지도 넓고 뭐 신도시들의 이런 범위도 크고 여러 가지 뭐 국제센터라든가 뭐 여러 가지 뭐 코엑스 많이 여러 가지 킨텍스 뭐 또 주변 상황도 뭐 인프라를 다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지역이고, 이게 재건축이 되면은 상당히 가장 아마 상승폭이 좀 비싸게 형성될 곳이 대화역일 거예요. 예, 교통면에서도 GTX도 그렇고 뭐 여러 가지 대화역이 아무래도 일산에서는 중심지가 될 겁니다. 그래서 투자 가치가 분명히 많이 있는 그런 물건이에요. 대화역에서 한 200m 밖에 안 되는 초역세권에 있습니다. 지금 매물이 뭐 한 7, 8건 나왔지만 한 3억 5천 전후 정도에 형성이 되어 있어요. 현장 가셔서 한번 잘 판단해 보시고 그리고 입찰에 임하시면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. 항상 말씀드리지만 저는 일단 권리상에 문제가 없는 것만 말씀드리니까 대체로 권리 문제에 대해서는 권리 분석 문제에 대해서는 제가 말씀을 따로 뭐 좀 잘 안 드리고 있어요. 그냥 믿고 하셔도 됩니다. 두 번째 물건은 이건 인천 부평구 부개동에 있는 이제 부개주공 아파트인데 2022 타경 5240085. 이것도 이제 9월 19일 날 이제 입찰이 돼요. 이제 두 번 입찰돼서 49%에서 3억 6천 감정가에서 1억 7,640만 원에 이제 시작을 하는데, 여기는 주변에 학교들이 많아요. 초등학교, 중학교, 고등학교들이 막 많이 주변에 반경 한 300-400m 내에 다 있어서 학생 자녀 둔 가정에 상당히 좋습니다. 7호선 삼산 체육관역에서 한 500m 정도 되고 1호선 부개역에서는 한 1.4km 정도 떨어졌습니다. 약 1700세대 좀 큰 세대고 편의시설도 아주 잘 갖춰져 있어요. 현재 이제 매가가 한 2억 6천 전후 정도에 형성되어 있고 재건축 기대감도 당연히 있는 그런 물건입니다. 이것도 물론 권리상에 뭐 아무런 문제도 없고 또 현장 가셔가지고 잘 파악해 보시고 입찰에 임하시면 좋은 결과가 있을 수 있습니다. 미래 가치들이 이전 것도 대화동 것도 그렇지만 이것도 미래 가치가 투자 가치가 확실히 있는 그런 물건입니다.
이 주거용 이제 부동산 경매를 이제 시작해서 이제 완결까지 이제 단계별로 제가 좀 정리를 좀 해봤습니다. 처음에 이제 물건을 검색하시겠고, 검색하셔서 내 예산과 이제 내 목적에 맞는 물건을 선별하시고, 이제 선별하신 그 물건들은 이제 권리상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이제 또 분석을 하실 거고, 그래서 이제 아무런 문제가 없는 물건들은 현장 가셔서 이제 목적에 맞게 사용하기에 위치나 몫이 좋은지, 즉 지하철역이나 마트, 학교, 학원, 병원, 은행, 관공서 등이 이용하기 편한지와 또 무엇보다 중요한 이제 시세, 가격을 면밀하게 이제 정확하게 조사를 하셔서 입찰가를 판단하셔야 되죠. 그래서 내 예산에 또 맞춰서 입찰하기 전에, 법원에 가서 입찰하기 전에 대출 관계를 입찰 전 미리 확인해 보시는 게 리스크를 참 줄이는 방법이에요. 번거롭게 생각하지 마시고 꼭 그렇게 하시면은 리스크도 줄이고 내 입찰가를 더 제대로 예산에 맞춰서 계획하기가 짜기가 좋습니다. 그래서 법원에 가셔서 낙찰을 받으시면 소유권 이전 시에 필요한 또 이렇게 신청하는 서류들이 있어요. 이제 인도명령 대상자는 전부 인도명령을 하셔야 되고, 그 중에 이제 점유이전 가처분도 동시에 해야 될 사람이 있으면 해야 됩니다. 이건 나중을 위해서라도 꼭 필요한 부분이에요. 꼭 하셔야 돼요. 그리고 낙찰받을 부동산을 이제 경쟁력을 좀 높이려면 깨끗하고 좀 세련되게 효율적으로 인테리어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. 대체로 이제 사람들 보면 한 10사람 중에 8분 정도는 인테리어가 그냥 돼 있어서 그냥 바로 들어가서 그냥 편하게 사시는 걸 좋아해요. 그래서 인테리어 비용은 또 많이 든다 어쩐다 이거 걱정도 하시는데, 인테리어 비용은 사실은 매도가에 포함돼서 그 이상으로 다 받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인테리어를 다 깨끗하게 하고 상품을 경쟁력 있게 만든 다음에는 이제 주변 부동산에 제 목적에 맞게 임대나 매매를 의뢰를 하시게 되고, 임대를 하실 경우에는 이제 여기서 이제 어느 정도 결정이 나시고, 이제 매도가 되면 이제 세금은 개인인 경우에는 양도소득세나 또 매매 사업자는 이제 사업소득세를 내야 되고, 법인은 이제 법인세를 내시면 완결이 됩니다. 근데 여기서 좀 아셔야 될 부분은 이제 매매 사업자를 이제 세금에 많이 좀 절세가 되니까 활용을 많이 하시는데, 매매 사업자로 이제 양도세 신고를 할 경우에는 1년에 뭐 한 채 정도 한 건만 할 경우에는 뭐 상관이 없어요. 근데 1년에 두 채 이상 할 경우에는 이게 사업소득세가 1년에 한 번 신고를 하기 때문에 합산으로 해서 이제 세금을 신고하게 됩니다. 그러다 보니까 처음에 내 한 채 팔았을 때 낸 세금이 그 다음에 사실은 아, 세금이 내가 이 정도 되겠구나 하는 게 두 채가 됐을 때는 합산을 하게 되니까 좀 세율이 올라가서 양도 그 사업소득세가 올라가는 경우가 뭐 많이 있어요. 거의 대체로 그렇다고 봐야죠. 그러니까 이거를 꼭 참고를 하셔야 됩니다. 경매를 완성하는데 한 10단계 정도가 필요하다면 사실 낙찰까지는 한 3, 4단계 정도밖에 안 됩니다. 나머지 한 6, 7단계 뭐 정도가 이후에 발생한 문제에 대해서 잘 판단하고 잘 처리하시는 게 상당히 중요해요. 그게 사실은 어떻게 보면 더 수익하고 아주 직결됩니다. 그러니까 낙찰 받으면 뭐 다 이걸로서 어느 정도 될 것 같다고 생각하시겠지만 그렇지 않습니다. 그 이후 문제들이 더 중요한 부분들이 많습니다. 그러니까 꼭 제가 지금 한 단계별로 다 말씀드린 거를 꼭 참고하셔서 뭐 한 두어 번 정도 충분히 보시고 그리고 그거에 맞게 잘 대처하시는 게 경매하시는데 여러 가지 뭐 리스크도 줄이고 또 수익도 올릴 수 있는 좋은 방법이 됩니다. 여러분들도 잘 보시고 많이 숙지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도 이렇게 영상 잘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